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형들레, 이번 판에는 카타리나 정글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카타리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순보를 단검을 주스면서 무한대로 써대잖아요. 그래서 카타리나의 추노는 답이 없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카타리나의 로밍, 원래 미드 카타도 로밍 챔피언이거든. 로밍 챔피언에 속하는 것처럼 카타리나처럼 기동성이 좋은 챔피언이 별로 없어요. 심지어 요새는 카타리나가 크라켄과 모랑을 가는 AD 템트리를 탄단 말이에요. 그래서 템이 조금만 나오면 jungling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면서 갱킹에서 굉장히 특화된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솔직히 봤을 때는 카타리나는 개사기입니다. 하지만 카타리나가 안 뽑히는 데는 이유가 있긴 해요. 카타리나는 초반 jungling이 너무 심한 구데기라서 초반에 jungling을 돌다가 카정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당한다거나 그런 약간 빈곁을 먹을 확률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반에 굉장히 좀 잘 사리면서 플레이해야 되는 그런 챔피언인데 난이도가 쉽진 않지만 충분히 후반 포텐과 성장 포텐이 충분하기 때문에 정글이 보여줄 수 있는 캐리력을 굉장히, 이번 판 샤코 정글이라서 샤코 좀 jungling이 빠르거든요?
무서워.
사타만 치고 가진 않겠지 설마?
자,
이거 한 대만 맞아줬으면 좋겠는데. 아 잠깐만, 좆됐다 이거. 이렇게 되면 형님들 계획을 변경해야 돼요. 3캠프 먹고 집 가는 타이밍 잡을게요. 옛날에 사일러스처럼.
두려운 걸까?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두꺼비랑 뒤에서 해줘야지, 안 그러면 저 벽 너머로 단검이 날아가서 단검을 못 죽거든요. 뒤쪽에서 해줘야 돼요. 초반에 이런 고통을 안고 갈 때가 많은데 초반부터 카타가 jungling부터 사기였으면은 카타리나 정글은 진짜 개사기죠.
어서 가보자.
초반에 이런 약간의 수모는, 약간의 고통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빨리 먹을게요. 최대한 빨리 먹어야 돼요.
기대되는데?
잠깐만. 딱히 갱각이 이러면서 또 갱각이 나온 데가 있으면은 카타리나 집 타이밍을 잡지 않고 바로 갱각을 봐버려야 되거든요. 하지만 갱각이 나온 데가 없기 때문에 바로 집 타이밍 잡습니다.
마음에 들어.
그 다음에 바로 저희 레드로 뛸게요. 카타리나 정글이 나오면은 또 상대 정글이 득달같이 우리 정글에 들어올 때가 많거든요. 대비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바위에는 카타리나 건드리지 않습니다. 바위에 먹을 시간에 그냥 jungling 먹고 갱각 보이는 데 가서 갱 따서 킬 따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정확히 지켜줘.
초반에. 당연히 샤코가 아직 안 들어왔네. 샤코도 카타리나가 생소하기 때문에 카타리나 jungling이 구데기라는 사실은 저만 아는 사실이에요. 얼핏 보면은 초보들은, 아니 초보나 아니면은 초보, 꼭 초보가 아니어도 그냥 카타를 처음 만나면은 뭔가 카타리나의 스킬 구성을 생각했을 때 jungling이 초반 jungling이 그렇게까지 구데기일 거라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무자비.
그냥 약간 잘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칼라비까지 바로 먹습니다.
처음에 딱 집 타이밍 한번 갔다 오면은 그때부터는 좀 괜찮아요. 샤코 여기 있다. 샤코가 점화랑 칼날비이기 때문에, 아니 저 어둠의 수확이기 때문에 깝치지 말고, bottom에 지금 갱각이 아주 귀엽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희 카타리나 바로 bottom으로 뛰어야 될 것 같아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근데 이게 니코라서 갱홍이 될지를 모르겠네. 타 리산드라면 좀 도주기가 좀 좋거든요.
퍼스트 블러드.
상대편 bottom이 안 깝치니까 저 그냥 뺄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바다를 만들어.
바위게를 먹을 때가 제일 고역인데 이런 공짜 바위가 있다면은 바로 쳐줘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다려봐.
왜냐고? 능력이 되니까.
뭐 안 되나? 아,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그럼 W만 써서는 일단 라인 미는 거 같이 도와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죠? 미쳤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치셨나요? 카타리나한테 이런 도전을 하신다고요? 이게 카타리나의 무서운 점이에요. 다 찢어버려요, 형님들. 카타리나는 이런 식으로 한 번의 교전 기회만 나오면은 모두를 찢어버리기 때문에 이래서 제가 카타 정글 무섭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저 키스 막타 좀 그만 먹을래? 서포 주제에? 아니, 킬 많이 먹었으니까 참아야죠. 이게 진짜 이런 상황이 되게 빈번하게 나와요. 카타가 원래 로또 챔피언이란 말이에요. 되게 못 컸을 때도 심지어 이런 상황이 되게 잘 나오거든요.
공정한 플레이?
그럼 바로 기분 좋게 이런 식으로 템을 산 다음에 미친듯이 아래 정글을 바로 뛰어갑니다. 아무리 망했다고 생각한 카타도 한순간에 커버리기 때문에 이런 로또 같은 정글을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이따 아래 두꺼비랑 늑대 먹을게요.
싸울 준비 됐나?
샤코를 너무 과신했어요, 얘네들은. 아예 정복자 카타리나는 그렇게 맹랑한 녀석이 아니, 그렇게 멍청한 녀석이 아니거든요. 잠깐만요. 샤코 bottom 또 뛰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서 덤벼.
저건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일단 6레벨 일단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top은 일라오이 대 가렌이면은 딱히 별로 봐주고 싶진 않거든요. bottom을 한번 가서 살짝 경험치 빤 다음에 6레벨 찍고 한번 터뜨려 볼까요? 설마 샤코가 뭐 용을 치고 있다든지 그런 맹랑한 허무한 짓은 안 하겠죠? 이거 샤코 레드 나오는데 여기서 경험치 좀 한 마리 빨고요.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좀 빨리 좀 먹어볼래, 한 마리만? 오, 나이스. <laughs> 좋았다. 카타리나 또 궁극기를 찍으면 말도 안 되는 갱킹이 또 가능해져 버리거든요. 바로 jungling 먹을게요. 얘가 이 순보 사거리가 이거 진짜 긴 편이거든요. 역겨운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은 이득을 볼 구석이 무궁무진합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얼마 3,300원. 오케이. 궁쿨도 짧은 편이라서 와드 좀 했으면 좋겠는데 bottom ward 좀 하라고 삐핑 좀 찍을게요.
기대되는
Bottom 제가 봤을 때 지금 맛집 당선이거든요. 와드 해야 됩니다.
정확히 짚어.
뭔가 왜 이렇게 너무 심하게 깝치는 것 같은데 리산드라가.
어쩜 저렇게 잘 속지?
해도 노플이잖아요. 그럼 죽어야죠 저거는. 하지만 킬은 제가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먼 길을 왔기 때문에 킬은 제가 먹어야 됩니다. 모랑도 뽑아야 되고. 카타리나는 무조건 킬을 많이 먹는 게 좋거든요. 오, 가렌 한 버틴 것 같은데? 가렌이 또 딱딱해서 또 저런 거 잘 버티거든. 가렌 형 이거 한번 봐줘야겠다. 안 되겠다. 가렌 형님 또 저렇게 돼버리면 마음속에 또 갱 한번 왔다고 생각하실 거거든요. 저런 라인 또 잘 봐주지 않으면은 뭐 저렇게 해서 살아남으면 다행인데 만약에 또 해서 당하잖아요. 게임 던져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가서 일락이 진짜 죽여야 됩니다.
돌이킬 수 없어.
가렌 근데 너 피가 너무 없네. 뭐하죠 제드?
왜냐고?
뭐하죠?
능력이 되니까.
그림자를 저렇게 쓴다고요? 그냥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이스. 선택의 여지가 없었지. 이게 바로 저희 귀여운 카타리나의 백업이에요. 라인까지 밀어줄까? 기분 좋게?
무자비하게.
이 정도 밀어주고 안 먹고 집에 가면서 촉수까지 두 개 제거해주면은 가렌 형님의 기분까지 한 번에 풀리기 때문에 사실상 전 지금 전 라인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고 있는 그런 카타입니다. 바로 레드 먹을게요. 뭐 일라오이 왜 미드 와서 설치고 있지?
공정한 플레이?
잠깐만요. 레드를 먹을 때가 아니고 일라오이 죽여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직 한 번도 one death, no death라고 깝치는 것 같거든요?
뒤지세요. 살아나갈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싸울 준비야?
적을 처치.
Bottom이 제가 말씀드렸죠, 형님들. 맛집, 뭐냐, bottom 1대1 교환 좋다? 상대 좀 무리했구나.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거든. 샤코는 지금 bottom이 제일 먹기가 킬을 많이 먹었던 자기가 장소이기 때문에 그 기쁜 마음을, 아니, bottom에서 킬을 먹었던 그 추억을 잊지 못하거든요.
흥미롭군.
Bottom 저렇게 찔러대는 거예요. 역겨운 기회주의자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일단 여기서 골렘까지 먹을까? 가렌이면은 내가 제드를 노리다가 나가 제드한테 궁을 맞고 죽을 가능성도 있긴 있거든요. 그녀라도 빼줄 수 있나?
정확히 짚어줘.
뭐야 저 제드? 상당히 건방진 플레이를 하네. 뒤지세요.
전장의 화신.
<laughs> 살 수가 없죠.
망설이는 거.
집에 갈게요. 그 다음에 저는 바로 귀여운 절정의 화살을 하나 산 다음에 바로 똥신발 들고 바로 bottom 쪽으로 똑같이 뛰어내려갑니다.
친구는 가까이, 적은 혼란스럽게.
전 지금 모든 전장에서 승리하고 있는 아주 당당한 그런 카타리나예요. 자신감이 넘칩니다. 바로 늑대왕 두꺼비 먹은 뒤에 모두를 폭파시키러 가야 될 것 같아요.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잠깐만, 얘는 아까부터 잠깐 샤코가 뒤 좀 잘 봐준다 그래가지고 지금 앞에서 너무 심하게 설치고 있거든요? 좀 엿을 한번 보여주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뭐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이쪽 시야까지 뚫어줄게. 이쪽 빌어먹을 핑와를 지워줘야
어서 덤벼.
저희 편이 좀 숨을 쉬기 때문에 시야를 좀 쌍핑화를 박힌 상태로 압박이 당하고 있었네. 일단 샤코 top 쪽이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저는 용 쳐버릴게요.
기꺼이.
모랑이라서 이제 이런 오브젝트 컨트롤도 굉장히 좋아요.
에이, 저 멍청한 텔은 뭐죠? <laughs> 뭐야, bottom 독사기 죽었어?
제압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실망스럽습니다. 리산드라 궁은 뺐나? 나로 변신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돌이킬 수 없어.
라인 밀게요.
왜냐고?
말파이트 내려온다니까 말파이트랑 같이 뭐 해보자. 그렇죠, 이렇게 돼야죠. 이게 카타리나의 무서운 점이에요. 킬따를 한 번에 쳐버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드? 뭐 내려와도 뭐 안 돼요. 제가 죽여버릴 거거든요, 1초 만에. 그냥 전 바로 박스 두꺼비랑 늑대를 먹으러 갈게요. 뭐지? 제드? 왜 깝치고 있죠? 멘탈 나가버렸나요? 오, 그거 그냥 종합 박아버리는 거 뭐야, 형.
무지하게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풀캠프 돌아주자. 어차피 크라켄까지 나오면 이제 진짜 저 못 맞거든요?
싸울 줄 알아.
가렌 형이 좀 많이 힘들어 보이네. 이럴 때는 풀캠을 도는 게 아니고 가렌 형님이 전 뒤를 바로 봐드리러 미친듯이 달려갑니다. 모든 라이너들을 기쁘게 해줘야 되는 그런 저는 의무가 있기 때문에 바로 가렌 형님 기쁘게 해드리러 궁이 빠진 일라오이는 아무것도 아니죠.
제압되었습니다.
이미 죽은 목숨이에요. 일로 오세요. 그냥 죽여드릴 테니까. 뒤지세요 그냥. 시기에 버티려고 해봤자 소용없습니다.
기대되는군.
좋아요. 이렇게 먹어주고 멍청한 촉수 다 지워줄게요. 궁극기 레벨도 이제 2레벨이고 골렘 먹고 집에 가면 크라켄 나오거든요? 그럼 진짜 노답이에요.
바다를 만들어주지.
요새 카타리나가 티어가 되게 올라갔거든요. 이게 아이템이 바뀌면서 크라켄이랑 모랑 효과가 카타리나에 전부 다 터져요. 궁에도 다 터지고. 그래서 진짜 카타리나가 지금 좀 달라요. 옛날이랑 다르게 정글로도 굉장히 활약하기가 좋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목표는 벌써 정했어.
바로 미친듯이 레드랑 칼라브리를 먹을게요, 형님들. 칼라브리 레드를, 아니 레드와 칼라브리를 먹은 뒤에 크라켄이 나온 저의 카타리나의 폭딜로 한 방에 게임을 정리해야 될 것 같아요. 미친듯이 강한 거 보이시죠? 제가 jungling 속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걸 레버 그냥 렌즈 돌려서 지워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래서 때 완전히 아무것도 못하게 올가 매줘버려야 되거든요. 좀 당당해요. 저는 그냥 들어가 버려요. 사실 방금 전에 진짜 위험했거든요.
정확히 짚어줘.
약간 살짝 똥줄이 타긴 했는데 역시나 별일 없었습니다. 일라오이 센 척하고 있는 일라오이 죽여버릴게요. 살짝 위험할 수도 있긴 있어요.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
살짝 위험한데? 빼자 빼자 빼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무조건 제가 신중하게 플레이해서 단 한 번의 뇌절도 없이 게임을 터트려버려야 되는 그런 판인 것 같아요.
바이바이. 적은 혼란스럽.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편에 지금 bottom에 멘탈이 썩 좋아 보이지가 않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나만 보면 꽁무니를 빼는데 침착하게 잘해야 되는 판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무리 반응을 빨리 해도 소용이 없어요.
돌이킬 수 없어.
카타리나 순식간에 딜이 박혀버리거든. 날 예상했다면 모르겠지만 내가 bottom으로 내려가는 줄 알았나 보네. 귀여운 녀석들. 바로 미친듯이 미드 다 부숴버릴게요.
포탑을
너 그림자를 그렇게 쓴다고?
범죄.
난 이거 주워주고 리콜 노리네. 헤헤헤, 죽을 수밖에 없죠. 물론 제드가 궁으로 돌아갈 것까지 모든 것을 계산한 뒤에 퍼펙트한 궁극기를 갈겨버렸거든요.
공정한 플레이.
그럼 좀 바로 용을 먹어줄게요. 이런 용도 크라켄이랑 뭐 구인수기 아니 모랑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카타가 옛날에 비해서 정글로서의 더욱더 좋아진 게 이런 것들 때문이라니까요. 원래 AP 카타를 하게 되면은 이런 용 같은 오브젝트 컨트롤은 좀 쉽지 않거든요, 혼자서. 근데 이제 크라켄이랑 이걸 가다 보니까는 그냥 너무 쉬워요, 오브젝트 컨트롤 자체가.
설마 이런 거.
평타들도 너무 세거든. 상대편 지금 너무 약골들밖에 없어서 왜 써레는 안 치는데 우리가 근데 은근히 불리한 느낌이다, 포탑이랑 이런 게. 지금 우리가 무조건 이긴 판인 줄 알았는데 지금 살짝 생각해보면 불리할 수도 있습니다. 뭔가 계속 밀린 느낌이거든요?
외모도 능력이 되니까.
top이 계속 두들겨 맞아서 그런가?
노플이잖아요, 일라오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세요. 소용없습니다.
무지하게
미친듯이 성장할게요. 성장을 절대 늦추면 안 돼요. 미친듯이 모든 걸 괴라다 다 먹어야 됩니다.
기대되는
이쯤 되면 이제 가렌 형이, 근데 가렌 형은 아무리 풀어줘도 일라오이는 못 이길 것 같다. 보여주나 니코? 니코 형이 조금 <clears throat> 제가 킬 좀 드렸던 것 같은데 일라오이 이번엔 또 미프로텔 탔네.
바다를 만들어.
진짜 혼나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너 안 빼니? 너 죽고 싶구나 일라오이야. 죽고 싶다고 애원하면 죽여줘야죠.
싸울 준비 됐어?
아, 그 땡겨지면 안 되는데. 죽으세요. 원콤이니까요. 이런 식으로 계속 죽여주는 거예요. 멘탈이 완전히 터져버릴 때까지 무한으로 가서 죽여주면 돼요.
마음에 들어.
여기까지 먹을게요. 진아, 궁 좀 열어봐. 궁 없구나.
넉서스를 위해.
이기시고요. 방금 죽고. 되나? 나이스. 뒤지세요. 잠깐만요. 아, 샤코 생각 못했네. 이 자식 어디 숨어있다가 보이지도 않다가 갑툭튀 해가지고 제압골을 훔쳐갔습니다. 밀어 형. 못 밀겠네.
쌀증.
일단은 포션 이제 필요 없으니까 팔고 핑와 살게요. 그 다음에 저는 바로 위쪽 정글 다 먹고 이제 바론 준비해야 될 것 같아.
목표는 벌써 정해.
우리가 뭔가 지금 킬 따내긴 하는데 트타랑 리산드라가 뭔가 버티고 있어서 그런지 타워를 못 치고 있거든요. 그리고 사이드는 계속 일라오이가 밀어대고 있고, 트타랑 리산드라를 좀 한 번에 없앤 다음에 타워를 쳤어야 되는데 방금 내가 죽어버려서. 사실 근데 게임은 엄청 유리한데 내가 킬 나만 잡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겠다. 일라오이 도대체 어떻게 얼마나 죽여줘야 돼요? 가렌 형 슬슬 혼자 시대 됐거든요.
안 돼요, 형. 형이 아무리 일라오이어도 제가 얼마나 강력한데요. 형 이제 그런 식으로 사이드 계속 밀리시면 안 됩니다. 잠깐만, 우리 미드 부서졌는데? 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확히 짚어줘.
굉장히 답답하네. <clears throat> 오, 쟤들 뭐 하려고 한다.
흥미롭군.
뒤지세요. <laughs> 내 핑와 미끼를 물어버리네 그냥. <laughs> 내가 카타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나? <laughs> 귀엽습니다. 뭔데 자꾸 뛰어오냐고요.
무지하게
<clears throat> 이제 슬슬 우리가 좀 굴려야 될 것 같다. 불안한데 게임이 좀 굴리질 못하고 있거든요. 뭐 하시죠? 뭐 하세요 형님? 잘 가세요. 다 쓸어버릴 수가 있어요 형님들.
돌이킬 수 없어.
샤코도 없이 저런 식으로 들어와가지고 제 정글을 훔쳐먹는 거는, 샤코 지금 자꾸 암살자 행세를 하고 있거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냥 미드를 밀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미드 밀자 그냥. 더 이상 샤코한테 뚫리면서 게임을 질질 끌고 싶지가 않습니다. 진짜 실속을 좀 챙겨야 될 것 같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정한
샤코가 자꾸 독처럼 뒤에서 나와서 저희 편에 딸피인 사람을 자꾸 한 마리씩 쏙쏙 빼가거든요. 아주 악질적인 녀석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빨리 부숴버리자. 억제기가 부서지면 이제 슬슬 멘탈이 나가기 조각나기 시작하거든. 뭐 하시죠? 뭐 하시죠? 아, 좀 아쉽네. 이걸 이런 식으로 들어올 줄은 몰랐네. 리산드라 근데 궁이 벌써 찼네요. 용에서 분명히 썼는데, 아, 궁 있는 줄 알았으면 이렇게 안 들어갔는데 궁 있을 줄은 진짜 절대 몰랐거든요. 그냥 조냐 같은 거 안 갈게요. 그냥 딜로 다 찢어야 되는 판이기 때문에 조냐 안 가고, 아, 리시베인도 이거 안 갈 것 같아, 안 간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보니까는 어차피 지금 주문력 말고 이런 AD 템트리를 올렸기 때문에 생각해보니까 조냐가 나을 것 같아요. 쫄보라 그런 게 아니고 효율상 그게 제일 좋거든요.
바로는 먹든가 하자 형들. 트리스타나가 지금 나름대로 폭딜을 좀 뿜어내는 척 하는데 조냐까지 나오면 이제 더 이상 그런 기회는 없습니다.
웬걸? 능력이 되니까.
이번 판엔 제가 책임감을 느껴야 되는 판이기 때문에 지금 이 게임 유리한 듯 보여도 지금 저희 편 제압골도 한 번씩 먹히고 제가 한 번 손 미끄덩하면은 바로 게임 어떻게 될지 모르는 판이거든요. 방심하면 안 됩니다.
피바다를 만들어주지.
덤이나 설마? 뭐하죠? 얜 진짜 정신을 못 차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일라오이의 아주 근본에 먼저 들어가봐. 뒤지세요. 사실은 그냥 원콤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만 혹시 모르는 사태를 방지하려고 피업 좀 할게요. 왜 집에 가? 니코는 필요 없다. 진도 집에 갔네. 근데 bottom이 좀 이상해요. 어쩌면 지금 알코올 먹고 게임 중일지도 모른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관없어요. 그냥 그다지 도움이 됐던 적은 사실 없습니다.
기대되는데.
뭔가 단단히 삐졌을 수도 있어요. 뭐 하시죠? 궁만 쓰면 되는 줄 아세요, 형님? 죽으세요. 전 top 밀고 올게요.
목표는 벌써
진정한 이득을 챙겨야 되기 때문에 실속을 챙기려면은 top을 밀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top, mid를 부셔버리겠다고? 근데 하지만 미드를 부시기 좀 힘들 것 같아. 일라오이는 제가 봤을 때 멘탈이 나갔어요. 저 사람은 이제 중급 봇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미친듯이 어차피 내가 가렌한테 자신이 있으니까 돼지들 상대로는 원래 일라오이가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기 가가지고 하루 종일 파고 있으면 그게 자신의 역할이라고 생각하는, 그렇죠. 결국에 멘탈이 나가서 서밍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카타리나 정글은 형님들 개사기니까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